대한늬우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찬 소식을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대한뉴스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평생 열심히 낸 국민연금, 이게 전부일까? 다른 사람들은 나보다 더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사실 국민연금을 받으면서도 모르고 있는 혜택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혜택들을 모두 챙겨서 연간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더 받고 계시거든요. 저희가 최근에 만난 박영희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올해 67세이신 박 어르신은 국민연금을 월 80만 원 받고 계셨는데요. 처음에는 이게 다구나 하고 지내시던 중 동네 경로당에서 우연히 들은 이야기가 인생을 바꿨습니다. 경로당에서 만난 다른 어르신이 나는 국민연금 외에도 매월 이런저런 혜택들을 받아서 실제로는 월 150만 원 정도 된다고 하시더래요. 박 어르신은 깜짝 놀라셨죠. 똑같이 국민연금을 받는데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바로 정보의 차이였습니다. 왜 국민연금의 혜택을 놓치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지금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면서 노인 복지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정부에서도 어르신들의 생활 안정을 위해 다양한 지원 제도를 마련해놨는데요. 문제는 이런 혜택들이 있다는 걸 제대로 알려주는 곳이 없다는 겁니다. 공무원들도 바쁘고 은행 직원들도 일일이 설명해주지 않죠. 그래서 정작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오늘 이런 혜택들에 대해서 핵심 정보만 추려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영상 뒷부분에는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는 방법도 있으니 집중해주세요. 2025년 달라진 국민연금 알고 계세요? 먼저 좋은 소식부터 말씀드릴게요. 2025년부터 국민연금이 2.3% 인상되었습니다. 현재 매월 100만 원을 받고 계신 분은 2만 3천 원이 늘어나서 102만 3천 원을 받으시는 거죠. 이게 작은 금액 같아도 1년이면 27만 6천 원, 10년이면 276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것이니까 실질 구매력도 유지되는 거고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국민연금을 받으면서 추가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혜택들을 모두 합치면 정말 큰 차이가 나거든요. 첫 번째 혜택, 기초연금 최대한 챙기기. 65세 이상이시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2025년부터 기초연금도 최대 34만 4천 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됐어요. 부부가 함께 받으면 최대 54만 9,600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국민연금을 받는다고 해서 기초연금을 못 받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물론 국민연금 수령액에 따라 기초연금이 조금 줄어들 수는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두 연금을 모두 받을 수 있어요. 혹시 나는 국민연금 받으니까 기초연금 못 받는다고 생각하고 계신 분 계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 혜택, 국민연금 수급자 카드의 놀라운 할인 혜택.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입니다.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다면 국민연금 수급자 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카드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청풍리조트 등 국민연금공단 운영시설 할인, 철도 요금 할인, 고궁이나 박물관 등 공공시설 할인, 만 65세 이상이시면 지역에 따라 지하철 무임승차 기능, 그리고 주유소나 쇼핑몰, 보청기 구입 시 할인 등 정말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부산에 사시는 김철수 어르신은 이 카드로 지하철과 버스를 이용하실 때마다 할인을 받으세요. 한 달이면 교통비와 기타 할인 혜택으로 수만 원은 절약하시거든요. 1년이면 상당한 금액이 되는 거죠. 그리고 청풍리조트 같은 곳에서 가족 여행 갈 때 숙박비도 할인받고 고궁이나 박물관 관람료도 할인받고 이런 것들이 쌓이면 1년에 적게는 수십만 원, 많게는 100만 원 이상도 충분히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우리은행, 국민은행, 신한은행, 농협에서 발급받을 수 있어요. 수수료도 없고 연회비도 없습니다. 세 번째 혜택, 국민연금 안심통장으로 돈 지키기. 혹시 빚이 있으시거나 나중에 압류당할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한 특별한 통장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 안심통장입니다. 이 통장으로 연금을 받으면 최대 185만 원까지 법원 압류나 체납 처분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즉, 다른 빚 때문에 압류가 들어와도 국민연금만큼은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 통장은 국민연금공단과 협약된 SC제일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IBK기업은행 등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특별한 조건도 없고 수수료도 없어요. 네 번째 혜택, 부양가족연금 챙기기. 이건 정말 모르는 분들이 많은 혜택인데요. 국민연금을 받으면서 배우자나 부모, 자녀를 부양하고 계신다면 부양가족연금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배우자는 연간 30만 330원 정도, 자녀와 부모는 연간 20만 160원씩 지원받을 수 있어요. 부양가족이 많으시다면 연간 몇십만 원의 추가 수입이 되는 거죠. 이것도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자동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 국민연금공단에 꼭 문의해보세요.
다섯 번째 혜택, 급할 때 도움되는 실버론. 나이가 들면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한 경우가 생기죠. 의료비라든지 배우자 장례비라든지 전월세 보증금이라든지 이럴 때 은행에서 대출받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국민연금 수급자를 위한 특별한 대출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실버론이에요. 만 60세 이상 국민연금 수급자라면 최대 1,000만 원까지 시중은행보다 낮은 금리로 빌릴 수 있습니다. 상환은 매월 받는 연금에서 조금씩 공제하는 방식이라 부담도 적어요. 이자 차이만으로도 연간 몇십만 원은 절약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 혜택, 국민연금 전용 리조트 할인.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운영하는 제천 청풍리조트 등에서 국민연금 가입자와 수급자를 위해 상당한 할인을 제공합니다. 할인율은 시설과 시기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인들보다 훨씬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1년에 몇 번만 이용해도 상당한 금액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혜택, 2025년 늘어나는 노인 일자리. 아직 건강하시고 일할 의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2025년 정부에서는 노인 일자리를 109만 8천 개까지 늘려서 역대 최대 규모로 제공합니다. 공익활동형 일자리는 월 29만 원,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는 월 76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국민연금 받으면서 이런 일자리까지 하시면 월 수입이 상당히 늘어나겠죠. 특히 좋은 점은 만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국가유공자나 취업지원 대상자에게는 가산점도 주고요. 여덟 번째 혜택, 국민연금 더 받는 방법들. 이제 국민연금 자체를 더 많이 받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연기연금 활용하기. 아직 소득이 있으시거나 당장 연금이 필요하지 않으시다면 연기연금을 고려해보세요. 연금 받는 시기를 1년 늦출 때마다 7.2%씩 늘어나고 최대 5년까지 늦추면 36%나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래 월 100만 원 받을 예정이었다면 5년 늦춰서 받으면 월 136만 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평생 받는 금액이니까 그 차이는 엄청나죠. 두 번째, 추가 납부로 연금액 늘리기. 과거에 보험료를 못 낸 기간이 있으시다면 추가 납부를 통해 연금액을 늘릴 수 있습니다. 실직이나 사업 중단, 결혼이나 휴직 등으로 적용 제외 기간이 있었다면 해당 기간의 보험료를 일시금이나 분할로 납부할 수 있어요. 가입 기간이 늘어나면 그만큼 연금액도 늘어납니다. 특히 가입 기간이 20년 미만이신 분들은 추가 납부를 통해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아홉 번째 혜택, 기타 복지 혜택들.
국민연금 수급자라면 받을 수 있는 다른 복지 혜택들도 많습니다. 일정 조건을 만족하면 건강보험료를 경감받을 수 있어요. 특히 소득이 적으시거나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세요. 치매나 중풍 등으로 장기요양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장기요양보험 혜택도 있고 각 지자체별로 의료비 지원 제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월세 지원이나 주거급여, 임대주택 우선 공급 등의 혜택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주거비 부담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많은 혜택들을 알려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신청입니다. 이런 혜택들은 대부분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자동으로 주지 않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1355번으로 전화하는 것입니다. 상담원에게 내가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알고 싶다고 말씀하세요. 친절하게 안내해줍니다. 전화 상담이 어려우시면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직접 가세요. 신분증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직원이 컴퓨터로 조회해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모두 알려줘요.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직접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내 곁에 국민연금 앱을 설치하시면 더욱 편리해요. 국민연금공단이 멀리 있으시면 가까운 주민센터에서도 도움받을 수 있어요. 복지 담당 공무원이 안내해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실제 사례를 통해 혜택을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다시 처음에 말씀드린 박영희 어르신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박 어르신이 실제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국민연금 월 80만 원, 기초연금 월 30만 원, 부양가족연금 월 2만 5천 원씩 연 30만 원, 국민연금카드 할인 혜택 월 3만 원 절약, 공익활동형 일자리 월 29만 원, 총합하면 월 144만 5천 원 정도가 되세요. 처음 국민연금만 받을 때보다 월 64만 5천 원, 연간 774만 원이나 더 받을 수 있으신 거죠. 여기에 실버론이나 각종 할인 혜택들까지 활용하면 경제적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물론 개인의 상황에 따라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다를 수 있지만 알고 챙기는 것과 모르고 지나치는 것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혜택들 중에서 몇 개나 받고 계세요?
혹시 하나도 모르고 계셨다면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행동입니다. 영상을 보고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내지 마시고 오늘 당장 전화라도 한 통 해보세요. 1355번으로 전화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 알려달라고 하세요. 다만 개인별 상황에 따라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다를 수 있으니 꼭 정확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정보를 주변 분들과도 꼭 나눠달라는 것입니다. 경로당에서, 아파트 단지에서 친구들과 만날 때 이런 이야기를 해주세요. 함께 잘 사는 것이 진짜 잘 사는 것이거든요. 국민연금은 우리가 평생 열심히 낸 소중한 돈입니다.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모두 받으시고 편안하고 여유로운 노후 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정보 하나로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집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다른 분들에게 공유도 꼭 해주세요. 저희 대한뉴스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쉽게 친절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